류아 누구 왔어? 누구야? 문 열어줄까? 야, 문 열어줄래? 산타 할아버지인가? 야, 산타 할아버지 왔나봐. 산타 할아버지.
오호호호. 송이 어린이, 송이 어린이 있어요.
누구세요?
송이 어린이 있어요. 산타 할아버지 왔습니다. 류아 어린이에게 선물을 주러 왔어요. 호호호호. 송이 어린이, 산타 할아버지 왔어요. 어, 왜 오지? 할아버지가 무섭나요? 울지 말고 여기로 오세요. 에게 선물을 담아줄게요.
류아, 산타 할아버지 어디 갔어? 응? 사라져버렸어? 류아가 무섭다고 해서 가셨어? 어. 어, 근데, 그런데 아빠는 어디 갔지? 아빠가 어디 갔지?
어? 아빠?
어, 아빠 왔다.
류아 아빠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어? 줬어 안 줬어? 산타 할아버지 저기로 갔어?
류아 방으로 들어가서 어, 계단으로 타고 나가셨나봐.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셨어?
거기 안에 넣고 가신 거야?
그런가 보다. 하나 주고. 어, 산타 할아버지다.
어, 아까 산타 할아버지 빨간 모자랑 흰 수염 있었잖아.
어. 어, 산타 할아버지네. 류아가 좋아하는 과자야? 그렇지. 에이스, 막아봐.
우와, 할아버지가 깎아주고 가셨어? 류아, 그런데 할아버지 불러서 같이 나눠 먹을까? 아니.
하, 할아버지 아까 일로 나갔다고요?
네.
할아버지 잘 갔나 아빠 보고 올게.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빠, 할아버지는요?
어? 아직 안 가셨네. 아직 내려가고 계신다. 할아버지가 좀 느리네.
어, 기다려, 기다려. 너도 가보고 싶어?
네.
뭐? 할아버지 목소리.
메리 크리스마스. 더 두고 왔어요. 할아버지 빨리 갈게요 다시.
뽀로로다. 뽀로로. 어, 뽀로로. 뽀로로랑 루피가 있어요. 응.
응. 류아 과자 맛있었어? 류아, 산타 할아버지가 편지도 써주셨네. 산타 할아버지가 류아에게.
우와.
류아야 안녕. 산타 할아버지야. 우리 류아를 만나게 되어서 참 기쁘구나.
산타 할아버지. 어, 어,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가셨지?
뭐야?
어.
올 한 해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즐겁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길 바래. 류아야 사랑해. 메리 크리스마스. 내년에 행복이랑 사이좋게 지내면 또 오마. 그때는 선물 더 많이 가지고 오마.
산타 할아버지가 잠깐 왔다 갔나?
안, 안녕. 우와, 궁금하다. 우와. 어, 삐약삐약 병아리가 있어. 삐약삐약 병아리.
삐약삐약?
어, 삐약삐약. 어.
와, 류아 병아리야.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류아에게 병아리 친구가 생긴 거야.
야, 불을 만지면 안 돼.
삐약삐약 선물 마음에 들어? <laughs> 류아야, 우리 이거 크리스마스 케이크 노래 부르고 초후하자. 어떻게 생일 축하 노래할까?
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류아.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류아 하나 먹어볼래? 어, 에디 귀여워.
어, 에디. 야, 앙 귀여워. 무슨 맛이야?
류아 맛있어?